박동원의 엘지 트윈스 이적으로 기아 내 유일한 베테랑 포수가 된 한승택, 트레이드로 합류한 주효상과 함께 일 군 경쟁을 벌일 것으로 예상되는 부분이다. 천구백구십사 년생 만 이십팔 세로 백칠십사 센티미터에 팔십삼 킬로그램 우투우타이며 고향은 서울 덕수고를 졸업한 뒤 한화에 입단했다. 포수가 된 계기는 초등학생 때 또래에 비해 덩치가 커 둔하다며 포수 마스크를 쓰게 됐다고 말한 바 있다. 또래에 비해 실력이 뛰어나던 한승택은 청소년 국대로도 활약했는데 이로 인해 당시 이천십삼 드래프트 고교 포수 최대어로 꼽히며 대졸 포수 이용구에 이어 남마투로 평가받았다. 프로 통산 여덟 시즌 오백사십사 경기 천백육십팔 타석을 소화하며 비교적 젊은 나이에 경험도 풍부한 편인데 다만 확실한 주전이다 싶을 정도로 풀타임을 소화한 시즌은 이천십구 시즌 정도이며 주로 백업 포수로 활약했다. 동안 페이스에 잘생긴 외모로 굉장히 젊어 보이는데 올해 만 이십팔 세 포수치곤 젊은 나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절대 적은 나이는 아닌 부분. 이제 백업 포수 딱지를 떼고 증명의 기로에선 한승택. 허나 한승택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박동원을 엘지로 보낸 김종국 기아 감독이 우리 팀 포수 약하지 않다고 말한 만큼 올 시즌 증명 못하면 꽤나 난처한 입장에 처할 것으로 보인다. 데뷔 시즌에는 작은 체구에도 불구하고 수비력에서는 꽤나 괜찮은 모습을 보여준 바 있어 고졸 일 년차 포수지만 연습 경기와 시범 경기에서 주전으로 활약했는데 당시 김응용 한화 감독의 총애를 받기도 했다. 특히 고졸 일 년차가 주루에 특화된 손아섭이나 김선빈을 도루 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향후 한화의 든든한 안방마님이 될 것으로 모두들 기대와 찬사를 보내며 성공적인 프로 안착 가도를 달리고 있었던 한승택. 그러나 부상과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타격으로 인해 가능성만 확인했던 데뷔 시즌을 마무리하고 경찰청의 지원에 이른 나이에 군 문제를 해결한다. 당시 기아에서 이용규의 한화 이적 보상 선수로 한승택을 지명하는 바람에 한화에서 한 시즌 만에 기아 타이거즈로 이적하게 된다. 그러나 경찰청 입대를 앞두고 있었던 터라 기아에 합류하는 건 이 년 뒤인 이천십육 시즌부터였다. 기아 타이거즈에 오기 전에 상당히 소심한 성격의 소유자였던 한승택은 이적 후 활발한 성격으로 바뀌었다고 한다. 여담이지만 군대에 다녀오면 성격이 바뀐다더니 경찰청에서 많이 바뀌었을지도. 수비 능력은 준수한 편으로 평가받는데 이십일 시즌 도루 저지율은 삼십육 점 이 퍼센트, 이십이 시즌에는 삼십사 점 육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 중반 정도 기록하고 있으며 이십이 시즌 블로킹 지표인 패스나인을 살펴보면 리그 평균은 영 점 사육이인데 한승택은 영 점 삼육이로 사 위에 랭크된 바 있다. 오 위 박동원보다도 살짝 나은 수준. 볼을 스트라이크로 바꾸는 포수의 주요 덕목 framing 능력은 한승택이 가지고 있는 수비 능력에 비해 비교적 떨어진다는 평이다. 오히려 스트라이크를 볼로 바꿔버리는 덮밥 능력에 뒷목 잡는 팬들이 있을 정도. 엠케이스포츠 정철우 전문기자가 분석해놓은 포수들의 framing 능력에 따르면 현역 포수 중 김준태, 박세혁, 유강남, 강민호를 빅포로 꼽을 수 있다고 한다. 한승택의 경우 최재훈, 박동원과 함께 그 뒤를 따랐는데 분석을 살펴보면 한승택은 덮밥 장인까지는 아닌 듯하다. 나름 억울한 면이 있을지도. 이 남자 타석에서는 어떨까? 아마 팬들은 거의 쉬어가는 타석으로 생각할지도 모르겠다. 한승택 커리어에서 가장 많은 경기를 소화한 이천십구 시즌 기준으로 살펴보면 개막 후 사월 한 달간 삼 할 일 푼 오 리의 타율과 홈런 두 개를 때려내며 좋은 성적을 보여주었는데 특히나 구 회 대타 역전 만루 홈런을 때려내며 시즌 초 팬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은 바 있다. 여담이지만 이때 상대 선발이던 박종훈의 표정이 킬포인데 칠 이닝 일 실점하며 시즌 첫 승을 향해 완벽한 투구를 했지만 끝내기 패배를 당하며 그라데이션으로 표정이 변한 바 있다. 다시 한승택으로 돌아와서 오월에는 이 할 칠 푼 사 리의 타율을 찍으며 약간 주춤하더니 유월 이후부터는 시즌 끝날 때까지 반등하지 못하고 일 할대의 타율을 찍어버린 부분.
유,
가장 최근 시즌인 이십이 시즌을 살펴봐도 시즌 초 때려낸 마수거리 홈런은 마지막 홈런이 되었고 시즌 중반까지는 이 할 초중반의 타율을 기록하다가 마지막 열 경기에서는 타율 칠 푼 칠 리로 마치 내 주식처럼 바닥을 뚫고 지하실로 들어가더니 이천십삼 년 데뷔 시즌 이후 커리어 로우 타율인 일 할 칠 푼 육 리로 시즌을 마감한 바 있다.
시, 마, 이, 개막,
개막 한두 달 정도 반짝하고 체력 저하 등을 이유로 타격 능력이 줄어드는 것에 대해 많은 팬들이 안타까워하고 있으며 때문에 풀타임 주전 포수로 뛰기 어렵다는 평. 그럼에도 불구하고 극복해내야 하는 것이 한승택의 몫이다. 그래도 기아 타이거즈에서 일곱 시즌을 보낸 포수인지라 잠시 스쳐갔던 박동원보다 비교적 투수들과 호흡이 잘 맞는 것으로 보인다. 외인 투수들과도 호흡이 잘 맞는 것을 보면 친화력이나 투수를 분석하고 리드하는 능력도 없다고 할 수는 없다.
아,
특히 양현종과 합을 많이 맞추는 편이다.
아,
여담이지만 기아 타이거즈의 든든한 선발과 마무리 이의리와 정해영의 프로 데뷔 전에 합을 맞춘 포수가 한승택이다.
이, 아,
이의리, 정해영이 광주일보 인터뷰에서 승택이 형이 블로킹으로 낳은 자식들이라며 폭투를 막아준 것에 대해 고마움을 표하기도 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한승택의 블로킹 능력은 준수한 수준. 지금까지 한승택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들이었다. 올 시즌 포수 포지션에서 걱정이 많은 기아 팬들이던데 아직 시즌도 시작하지 않았으니 한번 진득하게 지켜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한다.
아, 아,
주전 포수로 뛰기 위해 증명의 기로에 선 한승택.
태,
팬들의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꿀 수 있을지 궁금한 야구 선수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면 감사하겠다.
아.
그렇다면 그 선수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다.